야, 여기서 많이 넘어갑니다.
네.
자, 이영호 선수도 만만치가 않아요.
야, 이걸 또 어떻게, 예, 이걸 또, 아, 막았어요.
앞마당을 통과하지 못하게끔 만들 수 있고요. 자, 예.
같은 templar가 이거?
수비하던 Dark Templar인 것 같거든요.
네.
팩토리만 이렇게 두드려줘도 이거는 그 되게 신경 쓰이는 거예요.
예.
이거 테란 쪽으로 슬슬 넘어가는 듯한 이런 모습입니다.
마인. 네, Stargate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심시티 근데 이영호 선수가 잘 신경을 써주고 있습니다.
예.
서플라이 건설하고 있고 엔지니어링 뒤에도 여기다 놔뒀습니다.
네. 자, 마인으로 대박, 대박.
옵저버. 자, 마인 여기서 내려놓고
자! 마인대박이 안 터졌어요.
야, 제대로 안 터졌습니다.
저 시원하게 다 날아가는데. 예.
그렇죠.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는데요.
이게 더 깊숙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셔틀 HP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너무 소극적으로 지금 드랍을 했어요.
네. 예.
워낙에 지금 다수의 벌써 들어왔기 때문에 probe는 순식간이에요.
저도 지금 가요.
아, 테크입니다.
참 까다롭게 하는.
아, 하면 안 되죠.
선수 공격 기록됐습니다.
네, 탱크도 나가네요.
탱크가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예.
야, 이거
dragoon 따로 잡아먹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여기서 시간 벌어주고 또 마인까지 밟았어요.
자, 이렇게 보면 안 되죠.
P까지 맞으면은 경기 이거 뭐 싸워볼 필요도
네.
둘 다 맞았어요.
없습니다.
예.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데 이병력 잡아먹을 수 있습니까?
자, 아비터 EMP 맞으면 안 돼요.
아비터는 맞으면 안 되죠. 아비터 스탠필드 살리나요?
자, Stasis Field!
야, 그래도 자, 불가벽 너무 많네요.
잘 살렸는데, 예.
또 하나요, 또. 자, 지져주고요.
잘 죽였어, 잘 죽였어요. 잘 죽였는데.
마무리합니까?
야, 쌀쏘!
마무리합니까? 마무리.
진짜 야, 제대로 제대로 들어갔어요.
기가 막히네요.
정말 제대로.
이게 들어가나요? 이게 들어갑니까?
야, 안 되겠네요라는 말씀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야,
근데 뭐, 야, 이게?
그렇죠. 야, 지금 두 번, 이 병력 가지고.
이쪽 멀티를 깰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정도의 힘이면은요.
네, 그렇죠. 네.
이쪽을 가도 되고 좌측을 가도 되고.
Templar가 또 타고 있습니다. 영웅 Templar가 또 타고 있어요.
예, 쌀쏘 Stasis Field.
위에도 내려와요. 다리 위에서도 내려옵니다.
네, 이쪽 예, 이쪽 치고 병력 대규모로 오면은 High Templar 다시 한번 내리면서 병력을 다시 녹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옵니다. 내려와서 잡아먹죠. 네, 다시 한번 병력을 모은 이영호 선수 이병력마저 내주면 절대 안 되거든요.
네.
이병력으로 버텨야 되는 이영호 선수인데요.
야, 또 command center 들었고 한시 멀티 지금 돌리고
네, EMP.
자, 쌀쏘!
있어요.
제대로 들어가네요.
네, 뭐 지금은 아까 거보다 효과가 적었습니다만 멀티 하나를 날리면서 자신은 멀티 하나를 시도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입니다.
먹었거든요. 두 번째 확장 기지를. 그렇기 때문에 이쪽 이 병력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아주 클 겁니다.
그렇죠. 아래쪽.
왜냐면 자원이 더 빨리 떨어지거든요.
야, 내려갑니다. 밀고 내려가고 있어요.
야, 이거
병력 밀고 내려오는데요.
병력이 모일 시간을 안 주고 있어요, 박정석 선수.
야, 바리케이트.
야, 이쪽 입구까지, 이쪽 입구까지 굉장히 많아요.
야, 둘러쌌습니다.
야, 탱크가, 예,
그냥 갑니다. 상성을 무시하는데요. Dragoon이 그냥 들어, 탱크가 있는데 무시하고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탱크가 빨리 지원이 와야지만 될 것 같은데요. dragoon밖에 없기 때문에.
네. 또 들어가고요.
네,
자, 탱크 옵니까 와야죠. 와서 시즈 모드하고 Dragoon 잡아먹어야 되는데요.
네.
자, Dragoon Arbiter 이쪽으로 배치하던가 왼쪽으로 빼야죠.
왼쪽으로 빼고 zealot들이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그 zealot이 내려오면은 오른쪽으로 붙으면 됩니다.
그렇죠. 이영호는
예.
야, 이거 멀티 하나 이거 또 깨겠는데요.
버텨야 되는데요.
왼쪽으로 붙어서.
아, 이영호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됩니다. 최고의 카드거든요.
야, 이거
이영호가 무너지면 팀이 무너지는 거예요.
물론
이영호는 절대 무너져서는 안 돼요. 이영호가 버티고 있어요.
예, psionic storm 양쪽
하지만 이쪽 어떡합니까? 스톰이.
야, 일로 들어왔어.
모두에 지금 견제가 들어오고 있어요.
Storm 11 kill. 와.
아, 저 탱크는 나와서 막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지켜내야 돼요. 뭘 먹어야 싸우는데 이영호도 먹어야 좀 싸웁니다. 못 먹으면 이영호도 못 싸워요.
다시 밀고 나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영호 이 병력
예.
야,
가지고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3, 4번 full up인데요.
자, 그럼, 아, 그렇죠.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건데요.
이쪽 치고 저쪽 치고 완전히 지금 정신없게 만드네요.
야, 네.
예, 그러는 동안에 앞마당 돌리겠다라는 겁니다.
공에 먼저 잘 버텨줍니다.
야, 이거 Arbiter 한번 와서 한번 얼리면은 확실하게 뚫어낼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왜?
어?
자, 리콘!
들어갑니다.
야, 탱크를 당했어요.
야, 정신이 없네요. 3방향입니다. 왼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오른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이번에는 본진.
네. 자,
그런데 이거 모든 것을 막아내고 나서 probe의 힘으로 다시 한번 병력을 뭉칠 수 있다면 한 번에 전진이 가능한데.
올라와요.
그렇죠.
그래서 이영호 선수가
예.
야, 지금 막히면은,
올라오면서 자, 탱크를 그래도 많이 살렸기 때문에
네. 이건 예, 박정석 선수도 병력을 쓰는 거거든요.
네.
여하튼 지금은
이걸 보상으로 내게 되면은 멀티 하나가 또 날아가는 결과가
그렇죠.
네.
나와요.
네, 너무 심각했거든요. 아, 탱크 많아 이영호가 버티고 있는데요.
예, 3방향이었습니다만은
이거 집중해야 돼요, 박정석.
야, 박정석.
디패시브 매트릭스, 예, psionic storm으로 지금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겁니다.
아, 이 병력 막을 병력이 있나요? 멀티를
끊는 판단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데요.
예, full up 병력에 가서 부딪히느니 지금은 가서 자원 루트를 끊고 생각해보겠다라는 이런 판단.
자, 이영호 선수 돌아오던가 멀티를 깨던가 한시적으로 다 챙겨서 멀티를 깨던가 해야
네. 아, 돌아옵니다.
예,
돌아옵니다.
되는데요.
돌아와요. 이 병력. 자, 뚫리면 안 돼요. 자원을 지켜내는 이영호 선수가 먹어야지 싸우거든요. 탱크 내려옵니다.
예,
vulture까지 추가해서 싸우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자, 이거 막아내는 분위기인데요.
예, 자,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막았어요.
야, 이병
막았네요.
막아냈으면
막았습니다.
막았으면은
못 것이냐 분명히 여긴 날려야 돼요.
예, 100% 날려야 되는데요.
네. 자, 그렇습니다.
오히려 뺍니다. 병력 또 와요.
또 옵니다.
네.
Templar, Templar.
자, 이쪽 command center 들어서 또 다시 한번 살리고, 그리고 이쪽 멀티 깨면서 이쪽 병력을 잡아먹겠다라는 건데요. 병력 배치랑 구도 업그레이드.
네, Zealot이 없어요, Zealot이.
자, 이걸 깨는 건 나쁘지 않은데 병력이 또 한 번 잡혀먹습니다. 위에서 지금 병력이 또 내려왔거든요.
예, 네. 네. 아, 이것 이후에, 이 병력을 잡아먹고 난 이후에 올라가는 테란의 병력을 막을 만한 병력이 준비가 되느냐가 문제입니다.
내려오는데요. 그냥 또
그렇죠, 지금.
네.
잡아먹혔어요.
멀티 못 먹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와서 시즈 모드까지 합니다.
네.
야, 박정석 지금 이 확장기지까지 내주면 자원 채취 못,
꽤 있는데요.
아까 중반부에 보여줬었던 싸움을 한 번 더 해야 되고, 이영호 선수는 조심스럽게 상대방의 이병력만 잡아내면 됩니다.
이영호가 잘 버티고 있습니다.
vessel 추가해가지고 말이죠.
대반전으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죠.
어?
또 잡아!
이게 왜 드립니까, 이영호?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EMP 한번 쏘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이영호예요.
예. 자,
자, EMP 쏟아갔어요.
EMP!
EMP, EMP, EMP!
스톱.
또
아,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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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았어요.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냥 밀어버리고 있어요.
예.
Templar가 많아요. Templar가 많아요.
예. Psionic Storm의 힘으로 지금 그냥 미는 건데요.
오?
자, 스톰의 힘으로.
그냥 밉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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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잡았죠?
예. 자, 이거는 Stasis Field.
Stasis field 돼야 되는데요.
되나요? 안
이게
아, Stasis Field가 없어요.
되나요? 안 되는데 그냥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요.
EMP 맞았기 때문에
없어요.
EMP 받고 그냥 들어갑니다.
네.
Templar도 받쳐줄 병력이 있어야 지지지 않습니까?
Zealot, 아, 네.
그렇죠. 자, 어느 정도 병력 잡아먹어 그냥 갑니다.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다리를 건너기 전에 붙었으면 분명히 박정석 선수에도 힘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리를 건너고 나서 이영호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었고 그 좁은 길로 박정석 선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너무나 큰 피해를 받았어요.
예.
그렇죠.
그래도 멀티 못하게 할 수 있고 자신은 멀티 먹고 있습니다.
예.
네,
아래쪽 지금, 정확히는 한 9시 방향쯤에 넥서스를 소환한 것 이외에는 없거든요.
아, EMP 또 맞으면
EMP 안 되죠. EMP는 안 됩니다.
자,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EMP 잘 들어가나요?
자, 맞았으면은 이쪽 루트 뭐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에 이쪽 여기 그냥 밀고 들어가도 돼요. 밀고 들어가도 돼요.
Templar도 없는데 그냥
네.
Vulture가 진짜 많거든요.
생각이죠.
그렇죠.
Vulture가 진짜 많아요.
밀고 들어갑니다. 어떻게 해보니까 공간 방향 풀업되어 있는 메카닉을 들거든요.
네. 아, 아래쪽 위쪽 진짜 병력이 쳐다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하네요.
야, 경기를 이렇게 만드나요? 그냥 올리고 있는데 역시
야, 진짜!
역시 이영호입니다. 세계로 메리어스의 최고조. 야, 이 선수 정말 불리한 상황. 센터 싸움에서 병력 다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소수의 병력을 박정석의 공격을 세 차례, 네 차례, 다섯 차례 막아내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판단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데요.
예, full up 병력에 가서 부딪히느니 지금은 가서 자원 루트를 끊고 생각해보겠다라는 이런 판단.
네.
자, 이영호 선수 돌아오던가 멀티를 깨던가 한시적으로 다 챙겨서 멀티를 깨던가 해야
아, 돌아옵니다.
예.
돌아옵니다.
되는데요.
돌아와요. 이 병력. 자, 뚫리면 안 되고 자원을 지켜내는 이영호 선수가 먹어야지 싸우거든요. 쫓아 내려옵니다.
예.
Vulture까지 추가해서 싸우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자, 이거 막아내는 분위기인데요.
예, 병력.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막았습니다.
막았네요.
야,
막아냈으면
막았습니다.
막았으면은.
못 것이면 분명히 여긴 날려야 돼요.
예, 100% 날려야 되는데요.
네. 자, 들었습니다.
오히려 뺍니다. 병력 또 와요.
또 옵니다.
네.
Templar, Templar.
자, 이쪽 command center 들어서 또 다시 한번 살리고 그리고 이쪽 멀티 깨면서 이쪽 병력을 잡아먹겠다라는 건데요. 병력 배치랑 구도 업그레이드.
네, zealot이 없어요, zealot이.
자, 이걸 깨는 건 나쁘지 않은데 병력이 또 한 번 잡혀먹습니다. 위에서 지금 병력이 또 내려왔거든요.
예, 네. 네.
내려오는데요.
이것 이후에 이 병력을 잡아먹고 난 이후에 올라가는 테란의 병력을 막을 만한 병력이 준비가 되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냥 또
그렇죠, 지금.
네.
잡아먹혔어요.
멀티 못 먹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와서 시즈 모드까지 합니다.
네.
야, 박정석 지금 이 확장기지까지 내주면 자원 채취 못,
꽤 있는데요.
아까 중반부에 보여줬었던 싸움을 한 번 더 해야 되고 이영호 선수는 조심스럽게 상대방의 이병력만 잡아내면 됩니다.
이영호가 잘 버티고 있습니다.
vessel 추가해가지고 말이죠.
해방전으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또 잡아야!
그렇죠.
이게 왜 드립니까, 이영호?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EMP 한번 쏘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이영호예요.
예. 자,
자, EMP 쏟아놨어요.
EMP!
EMP, EMP, EMP!
스톱.
아,
아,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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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았어요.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냥 밀어버리고 있어요.
예.
Templar가 많아요. Templar가 많아요.
예. Psionic Storm의 힘으로 지금 그냥 미는 건데요.
오?
자, 스톰의 힘으로.
그냥 밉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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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잡았죠?
예. 자, 이거는 Stasis Field.
Stasis field 돼야 되는데요.
되나요? 안
이게
아, Stasis Field가 없어요.
되나요? 안 되는데 그냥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요.
EMP 맞았기 때문에
없어요.
EMP 받고 그냥 들어갑니다.
네.
Templar도 받쳐줄 병력이 있어야 지지지 않습니까?
Zealot, 아, 네.
그렇죠. 자, 어느 정도 병력 잡아먹어 그냥 갑니까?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다리를 건너기 전에 붙었으면 분명히 박정석 선수에도 힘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리를 건너고 나서 이영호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었고 그 좁은 길로 박정석 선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너무나 큰 피해를 받았어요.
예.
그렇죠.
그래도 멀티 못하게 할 수 있고 자신은 멀티 먹고 있습니다.
예.
네,
아래쪽 지금 정확히는 한 9시 방향쯤에 넥서스를 소환한 것 이외에는 없거든요.
아, EMP 또 맞으면
EMP 안 되죠. EMP는 안 됩니다.
자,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EMP 잘 들어가나요?
자, 맞았으면은 이쪽 루트 뭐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에 이쪽 여기 그냥 밀고 들어가도 돼요. 밀고 들어가도 돼요.
Templar도 없는데 그냥
네.
Vulture가 진짜 많거든요.
생각이죠.
그렇죠.
Vulture가 진짜 많아요.
밀고 들어갑니다. 어떻게 해보는 겁니다.
네.
공간 방향 풀업되어 있는 메카닉을 들거든요.
아, 아래쪽 위쪽 진짜 병력이 쳐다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하네요.
야, 경기를 이렇게 만드나요? 그냥 올리고 있는데 역시
야, 진짜!
역시 이영호입니다. 세계로 메리어스의 최고수.
야!
야, 리콘
오!
들어갑니다. 야, 탱크를 당했어요.
야, 정신이 없네요. 3방향입니다. 왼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오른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이번에는 본진.
네. 야,
그런데 이거 모든 것을 막아내고 나서 probe의 힘으로 다시 한번 병력을 뭉칠 수 있다면 한 번에 전진이 가능한데.
올라와요.
그렇죠.
그래서 이영호 선수가
예.
야, 지금 막히면은
올라오면서 자, 탱크를 그래도 많이 살렸기 때문에
네. 이거는 예, 박정석 선수도 병력을 쓰는 거거든요. 여하튼 지금은
이걸 보상으로 내게 되면은 멀티 하나가 또 날아가는 결과가
그렇죠.
네.
나와요.
네, 너무 심각했거든요. 아, 탱크 많아요. 이영호가 버티고 있는데요.
예, 3방향이었습니다만은
이거 집중해야 돼요, 박정석!
야, 박정석.
Defensive Matrix!
아, 이 병력 막을 병력이 있나요?
예, Psionic Storm으로 지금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겁니다.
멀티를 그렇습니다.
끊는 판단을 하네요. 예,
자, 지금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데요.
예, full up 병력에 가서 부딪히느니 지금은 가서 자원 루트를 끊고 생각해보겠다라는 이런 판단.
자, 이영호 선수 돌아오던가 멀티를 깨던가 한시쪽으로 다 챙겨서 멀티를 깨던가 해야
네. 아, 들어옵니다.
예.
돌아옵니다.
되는데요.
돌아와요. 이 병력, 자, 뚫리면 안 되고 자원을 지켜내는 이영호 선수가 먹어야지 싸우거든요. 쫓아 내려옵니다.
예.
vulture까지 추가해서 싸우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자, 이거 막아내는 분위기인데요.
예, 자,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네요.
야,
막아냈으면
막았습니다.
막았으면은
깰 것이면 분명히 여긴 날려야 돼요.
예, 100% 날려야 되는데요.
네. 자, 들었습니다.
오히려 뺍니다. 병력 또 와요.
오, 또 옵니다.
네.
Templar, Templar.
자, 이쪽 command center 들어서 또 다시 한번 살리고 그리고 이쪽 멀티 깨면서 이쪽 병력을 잡아먹겠다라는 건데요. 병력 배치랑 구도 업그레이드.
네, zealot이 없어요, zealot이.
자, 이걸 깨는 건 나쁘지 않은데 병력이 또 한 번 잡혀먹습니다. 위에서 지금 병력이 또 내려왔거든요.
예, 네. 네. 아, 이것 이후에 이 병력을 잡아먹고 난 이후에 올라가는 테란의 병력을 막을 만한 병력이 준비가 되느냐가 문제입니다.
내려오는데요. 그냥 또
그렇죠, 지금.
네.
잡아먹혔어요.
멀티 못 먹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와서 시즈 모드까지 합니다.
네.
야, 박정석 지금 이 확장기지까지 내주면 자원 채취 못,
꽤 있는데요.
아까 중반부에 보여줬었던 싸움을 한 번 더 해야 되고 이영호 선수는 조심스럽게 상대방의 이병력만 잡아내면 됩니다.
이영호가 잘 버티고 있습니다.
vessel 추가해가지고 말이죠.
해방전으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죠.
어?
잡아야
이게 왜 드립니까, 이영호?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EMP 한번 쏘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이영호예요.
예. 자,
자, EMP 쏘러 갔어요.
EMP!
EMP, EMP, EMP!
EMP, 아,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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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았어요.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냥 밀어버리고 있어요.
예.
Templar가 많아요. Templar가 많아요.
예. Psionic Storm의 힘으로 지금 그냥 미는 건데요.
오?
자, 스톰의 힘으로.
그냥 밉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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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잡았죠?
예. 자, 이거는 Stasis Field.
Stasis field 돼야 되는데요.
되나요? 안
아, Stasis
이게
되나요? 안 되는데 그냥 들어갑니다.
Field가 없어요.
그냥 들어가요.
EMP 맞았기 때문에
없어요.
EMP 받고 그냥 들어갑니다.
네.
Templar도 받쳐줄 병력이 있어야 지지지 않습니까?
Zealot, 아, 네.
그렇죠. 자, 어느 정도 병력 잡아먹어 그냥 갑니까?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다리를 건너기 전에 붙었으면 분명히 박정석 선수에도 힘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리를 건너고 나서 이영호 선수가